야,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? 치환하셔 풀어야죠, 치환. 어? 자, 우리가 3x-2030을 t라고 치환을 해봐. 그럼 얘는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2는 0이야. 이때 요거의 두 근을 t1, t2라고 해볼게. 응? 자, 그럼 여기서 지금 뭘 알 수 있는 거야? t1 더하기 t2가 마이너스 4다 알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 자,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여기서 말한 이 두 근은 얘는 x값이죠. 그치? 다시 말하면 t1은 여기다가 알파를 대입한 3알파 마이너스 2030인 거고, 그쵸? 어? t2는 저기다가 베타를 대입한 3베타 마이너스 2030인 거 아니야? 그치? 근데 얘네 둘의 합이 지금 마이너스 4라고 줬으니까 두 개 더해주면은 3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4060이 마이너스 4인 거죠. 그쵸? 돼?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넘어가셔서 4056 나누기 3이니까 1352겠다. 그치? 되죠? 어? 되냐 안 되냐? 되지? 2번. 봐봐. 자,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4래. 그럼 그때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합이 4다고 준 거야. 어? 그럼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요 2차식에 대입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F 알파와 F 베타가 0이 되도록 하는 X값들이 근인 거잖아. 그치? 자, 그럼 우리가 만족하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라는 거는 얘가 뭐가 되는 X값을 찾아야 돼? 쟤가 알파나 베타가 돼야 되죠. 어? 다시 얘기하면은 4x-2가 알파가 되고 4x-2가 베타가 되는 x값이 이 방정식의 두 근인 거 아니야? 그치? 그럼 x가 4분의 알파 플러스 2, x가 4분의 베타 플러스 2. 요게 문제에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. 이거 두 개 더하라 그랬지? 어? 자, 따라서 두 개 더해주면 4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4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4니까 8 나누기 4가 돼서 답은 2겠죠. 그쵸? 되시죠? 응?